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리플 절대 두려워하지 않으셨죠? 그리고 의심하지 않으셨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리플 관련해서 말씀드릴 때 정말 강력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거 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최근에 댓글 이 부분 좀 살펴볼 거고, 그리고 최근에 거래의 움직임, 그리고 그 거래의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10일 이후에 분명히 돌파할 수 있다는 그 매물대 과연 돌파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리플 힘차게 그리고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죠. 자, 리플 가자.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리플 관련해서 여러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1600원 돌파 이후에 2495원까지 갈 수 있다. 그런데 10일 이상이 걸릴 것이다. 이런 말씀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후에 과연 2495원을 돌파할 것인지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확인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계속적으로 의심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부득부득이 1939원, 1741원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이거 말씀드리고 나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그 중에 이겁니다. 1500원 찍고 가는 거 보시는 분도 계시던데 심훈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여러분들, 제가 이 영상, 우리 유튜브에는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정말 여러 영상들 보시면 더 헷갈린다고 말씀드렸죠. 정말 헷갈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그 영상들 보고 나중에 머릿속에서 남는 게 있습니까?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믿을만하다 하시는 분들 한 두세 명만 그 영상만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매매할 때나 이럴 때 정말 참고가 되는 사항들이 있어요. 기억이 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그 기억에 의해서 여러분들 판단하시고 매매하시면 정말 현명한 매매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1,500원 갔습니까? 안 갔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여기 한번 보세요. 1741원 잘 지켜줬잖아요. 1760원 한번 내려왔다가 그냥 올라갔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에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이 구간이 오면 여러분들 강력하게 사냥하시라고. 그런 다음에 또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1800원 깨질까요? 여러분, 1741원, 1760원까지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라이브 할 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1800원, 1900원대가 오면 여러분들 강력하게 매수하라 이런 말씀 드렸죠. 1800원 왔습니까? 깨졌습니까? 1800원 왔죠. 1803원까지 갔습니다. 1800원 안 깨졌단 말이에요. 왜 의심하십니까? 의심하지 마십시오. 리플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장중에 얘들이 전부 다 소화를 시키고 있어요. 고래들이 떨어질만 하면 여기서 다시 신규 자금이 들어오고 고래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빠지려고 하면 끌어올리고 빠지려고 하면 끌어올립니다. 보통은 이렇게 상승하게 되면요, 여기에서 이렇게 출렁거립니다. 출렁거림이 나와야 당연한 거예요. 그래야지 여기서 강하게 끌어올릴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것은 올려놓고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이것도 굉장히 강합니다. 왜 그러냐면 장중에, 그러니까 오늘 하루 동안 0시부터 24시까지, 아니죠. 업비트 같은 경우는 좀 다르죠. 9시부터 그 다음날 9시까지 이때 매매할 때 이 24시간 동안에 그때 장중에 빠질 때 매도세가 막 나왔을 때 여기서 신규 자금이 들어오고 고래들이 밑에서 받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장중에 그냥 뭐 물량들이 좀 나온다, 매물대 물량들이 나온다 그러면 그것을 그냥 받쳐요. 올리지 않고, 가격을 올리지 않고, 그래 너희들 뭐 매도하면 나 밑에서 받아줄게, 그냥 받아 먹어줄게, 이런 식이거든요. 그냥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있는 겁니다. 움직이지도 않고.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만 답답한 거예요. 야, 좀 올라갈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급등을 시켜놓고 나서 이렇게 안 오르지? 정말 답답하다. 이것 때문에 견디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불안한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유튜브 방송 보실 때 정말 내가 믿을 만하다 하는 사람들만 골라서 보세요. 한 두세 명, 한두 명이 좋습니다. 한두 명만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이게 10개, 20개 보잖아요. 그 순간부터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납니다. 제발 그렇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에다 답변을 다 알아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분명히 영상 속에서도 이야기하고 라이브 방송 속에서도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제발 여기 보시라고, 라이브 방송 때도 1800원대까지 안 올 것 같아요. 안 오면 어떻게 하죠? 제가 말씀드렸죠. 온다고.
너무 마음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라고 분명히 매수의 구간은 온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1억 원을 투자하시든지 1,000만 원을 투자하시든지 어떻게 하라고? 나누기 5, 나누기 10, 나누기 15, 나누기 20 이렇게 해서 분할 매수로 하루에 한 번씩 빠질 때마다 한 번씩만 클릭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다 맞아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까지 다르게 움직인 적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 범위 내에서 다르게 움직인 게 있다고 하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대로 움직이고 있다. 맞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신문에 몰아보기 있죠. 리플 관련해서 몰아보기 있습니다. 지난 18일부터 해서 어제 것까지 다 몰아보기가 있으니까 그 몰아보기 여러분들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아, 이렇게 흘러가고 있었구나. 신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구나. 그게 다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라디오 듣듯이 들으십시오. 그러시면 제 지금 하는 말이 맞는지 틀린지 분명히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11월 22일 날 여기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죠. 그런 다음에 1,800원 이하로 빠지지 않았습니다. 뭐 1,760원까지는 한 빠졌어요. 빠졌는데 여기에서 1,760원까지 빠지기 여기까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라이브 방송할 때는 1,800원 이하는 빠지지 않는다 이런 말씀 드렸거든요. 빠지지 않았죠. 그리고 1,800원대 분명히 온다. 그때 여러분들 분할 매수로 사냥을 해라. 사냥은 시작되었다 이런 말씀 드렸죠. 지금도 사냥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2,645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가격의 자리다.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거래 움직임입니다. 거래 움직임을 보니까 여기서 보면 이렇습니다. 자, 지금 새벽에도 굉장히 많이 움직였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지금 거래소에서 고래들의 지갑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좀 취약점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고래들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게 이게 뭉텅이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뭉텅이로 움직여야지만이 이게 포착이 되는데 그렇지 않고 야금야금 움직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잡아내기 위해서 제가 신문에 심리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심리선을 통해서 그 심리선의 기준선 아래쪽으로 내려가지 않는다고 하면은 분명히 고래들은 아직까지도 이 리플에 남아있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아직까지도 고래들은 남아있다. 그래서 어제도 이렇게 고래를 추적을 했었죠.
추적을 하고 여기에서 이 량 정확히 맞췄다는 거, 기사하고 정확히 맞아 들어갔다는 것까지 여러분들에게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XRP 장기 보유자 벌써 일주일간 15억 달러 이익을 실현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전에 이런 말씀 드렸죠. 여기에 한국인 4억 XRP 수익 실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1600원대 매물 소화시키고 난 이후에 나온 기사입니다. 그래서 그때 돌파를 이렇게 했다. 수익 실현을 개인들이 했다는 거예요. 개인들이 하는 것을 누가 받아냈습니까? 고래들이 다 받아냈다는 거, 제가 이 앞에 이렇게 움직임을 확인시켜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설명을 드렸었죠. 바로 그겁니다. 자, 최근에 다시 한번 이익을 실현하고 있다는 거, 이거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는 여기까지 움직임 분명히 생각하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2495원 거기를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두드리고 있는데 이 2495원 여기에 지금 물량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나오고 있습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걸 누가 받아먹죠? 앞서 봤듯이 고래들이 계속적으로 받아먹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거 말씀드릴 때 1600원 돌파하면서 한국인 4억 XRP 수익 실현 이 기사가 나왔을 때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2495원 계속적으로 두드려 댈 때 분명히 수익 실현하는 기사가 나올 것이란 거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 관련해서 제가 다 모아놓은 것들 18일부터 어제까지 모아놓은 그 영상들을 한 번에 전부 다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는데 거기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라디오 듣듯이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거기서 분명히 제가 그 이야기를 합니다. 자, 1600원에서 한국인 4억 XRP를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이제는 2495원까지 갑니다. 2495원까지 갔는데 그때 다시 한번 이런 기사가 나올 겁니다. 수익 실현을 했다는 기사 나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자, 이 기사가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한 번 더 나오게 된다면 그때는 2495원 돌파 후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예요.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을 다시 한번 줄 것이다. 자, 그런데 이것도 있죠. 리플 CEO 갈링하우스가 여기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만들어 놓은 crypto, 우리 암호화폐 시장을 누구한테? 갈링하우스에게 맡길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유력한 후보입니다. 다른 후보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트럼프 대통령과 머스크와 갈링하우스가 만났습니다. 그 안에서 과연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리플이 이제까지 SEC에게 서름을 당했던 것들 토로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이제까지 암호화폐 시장에서 선두주자로 나오면서 굉장히 강하게 암호화폐 시장 SEC로부터 이겨내기 위한 활동을 한 게 바로 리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시장으로부터 인정을 받겠죠. 왜? SEC 게리 겐슬러 정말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는 완전히 큰 적입니다. 그런데 암호화폐 시장에서 보면 분명히 큰 우군은 리플이었습니다. 둘이 마주쳤기 때문에. 그리고 리플이 다른 코인들이 이렇게 SEC로부터 공격당하는 것을 리플이 거의 막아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징성이 가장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링하우스를 선택할 수도 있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여러분 생각도 이 심훈의 생각과 같다 생각하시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우리 갈링하우스가 이 수장을 맡을 수 있도록 한번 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링하우스 가자! 자, 이제 리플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고 난 후에 3분의 1 지점 잘 지키고 있죠. 아래 꼬리가 달리고 있습니다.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1760원까지 빠지긴 했어요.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1741원을 전혀 건드리지 않고 지켜주는 그런 모습 볼 수 있었다. 자, 그렇지만 아래 꼬리를 계속 단다는 건 뭡니까? 그것은 바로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죠. 매수를 그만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윗꼬리를 달면 매도세가 있죠. 자, 여기서 보면 아래 꼬리가 굉장히 많이 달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것은 매수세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앞서 봤지만 고래들의 움직임 속에서 분명히 매수를 하고 있다는 그런 움직임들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 이 심훈의 심리선. 이 심훈의 심리선 보면 여기에서 지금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여기죠. 여기에서 돌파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급등하는 흐름이었습니다. 한 번도 빼고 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심지어 여기서 조정을 주고 뭔 일을 하든지 간에 여기에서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라갔다가 살짝 유지했다가 이런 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고래들의 움직임은 평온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만 마음이 너무 급하다는 겁니다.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도 정확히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매수 신호 나왔을 때 690원, 700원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외쳤던 이유가 바로 그거였습니다. 여기선 제발 사시라고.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기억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때 제 말씀을 듣고 매수하셨던 분들 반드시 댓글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제가 말씀드렸다는 거 바로 인증하는 인증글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자, 리플 관련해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번 했었죠. 라이브 방송 할 때 그때 이 사냥도 중요하지만 좀 너무 많이 오른 것 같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조금 다른 코인도 좀 소개시켜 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댓글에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크게 오를 수 있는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왜 그런지 이 심훈의 심리선 여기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낸 코인이기 때문에 분명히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자, 여기 보면 에이다가 있습니다. 에이다 같은 경우에도 한 번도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온 적이 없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뚫고 올라왔어요. 그때가 500원이었습니다. 자, 어디까지 올라왔습니까? 1614원까지 올라갔어요. 무려 3배가 올랐습니다. 그런데 기간이 단 한 달밖에 안 걸렸어요. 한 달 만에 3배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1,000만 원을 투자했다고 하면 3천만 원이 단 한 달 만에 만들어졌고 1억 원을 투자했다고 하면 단 한 달 만에 3억 원이 됐다는 말이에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자, 다음에 또 스텔라 루멘이 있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죠. 여기도 보면 한 번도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여기서 뚫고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때가 140원이었습니다. 이후에 고점이 880원이었어요. 무려 6배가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상승의 기간이 얼마입니까? 단 한 달 만에. 한 달 만에 6배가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1,000만 원 투자했다고 하면 6천만 원이 단 한 달 만에, 1억 원 투자했다고 하면 6억 원이 단 한 달 만에 만들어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자, 이 코인 보십시오. 이 코인도 한 번도 움직이지 않았다가 최근에 여기에서 돌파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왔다 갔다 하죠. 그런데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앞서서 마이너스 5% 이하로 떨어지지만 않는다고 하면 그것은 뭐다? 개인들의 매도세를 그냥 감나무 쳐다보듯이 고래들이 입만 벌리고 있더라. 그게 바로 마이너스 5% 이내에서 움직이는 거다. 자, 여기에서 매수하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얘도 조정을 막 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끌어올렸어요. 그러면서 여기에는 어떻게 됩니까? 고개를 쳐들고 있죠. 자, 지금이 그 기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기회 놓치면 절대 화성 갈 수 없습니다. 화성 갈 수 있는 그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 많이 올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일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의 위치는 바로 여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예전에 고점은 여기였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빠졌죠. 그리고 전고점, 거래량이 많은 전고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3배가 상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단 1개월 만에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앞서서 본 스텔라 루멘이나 에이다 같이 분명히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코인, 지금 바로 여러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8284-1524로 문자 1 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8284-1524로 문자 1 하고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여러분에게 바로 답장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